네, 안녕하세요. 사신입니다. 같은 날짜에 녹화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태도 커스텀 리메이크 여명 그 얼음 알바를 받아놨고요. 가이라 소드 만악이라는 이제 불속성 무기고, 동일하게 십일 레어도, 그리고 공격력이 구백삼십일, 어, 높은 편에 속하죠. 높은 편인데 대신에 예리도가 기본이 파란색이다. 기본이 파란색이고 끝에도 파란색이고, 따라서 파란색만 써야 되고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파란색이 생각보다 여유 있어서 이제 얼음 연성으로 맞췄고, 회심률이 영 퍼센트인데 예, 회심 커강 하나 해서 영 퍼센트인 거고, 이 무기 기본 회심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회심 회복 속성 두 번을 넣어줬고, 파츠 전부 다 속성 파츠로 넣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불속성 육백육십 정도가 나오고요. 뭐 괜찮은 수준이고, 슬로우도 없고요. 방어력 보너스 사십 역시나 들어있고, 회피 부동 사용하고요. 스킬 간파 칠 레벨, 불속성 공격 강화 육 레벨, 그리고 도전자 오의 약점 특효까지 해서 이제 기본 회심이 사십이 됐는데, 이제 그 상처까지 내야 약점 때렸을 때 백 퍼센트가 되는 세팅이고요. 밑에 거 동일하고 체증 이 레벨에 납도수 이 레벨, 그리고 동일하고 사격주 넣었습니다. 상처 내야 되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부동의 흡입주, 회피의 단축 고양 넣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밖에서 보면은 공격력이 천 넘어가고요. 공격력 대 먹고 이제 게임 들어가면은 단기 최면술 때문에 공격력이 더 올라갈 거고, 그리고 속성치가 팔백구십인데 엄청나게 어 거의 뭐 황제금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때문에 속대가 잘 나오지 않을까 하면서 시작.
属性武器で攻撃すればアルバトリオンの力を抑えられそうです。
無属性武器だと力の抑制はできなさそうだな。気を
性や状態異常の攻撃が効かない。竜属性やられの影響と思われます。
奴を観察すれば有効な属性がわかるはずだ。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順調です。
아이고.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が大きく抑え込まれています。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
角の破壊は今しかできない。奴の属性制御を乱すな。
角の破壊を確認。一時的に火属性への移行ができない模様。
세 번 나올만 했는데 용속 디버프를 못 풀어가지고 중간에
アルバトリオンの属性が変化。
안 될 것 같죠?
アルバトリオンの力の抑制、順調です。
칠 분. 그래도 한 번 했네요. 제가 또 깔, 빨코일 때 저거를 안 보여드렸네.
こんにちは。
일단은 뭐, 예, 문제라고 할 게 일단은 예리도, 예리도가 파란색이 기본인 게 예리도 관리하기가 편한 것도 아니게 되면서 이제 칼이 더 잘 튕기기 때문에, 예, 단단한 데를 때리면은. 그러고 이제 기본 회심이 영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회심 커강 한 번 했을 때 영 퍼센트인 거면은 어 뭐냐, 그러니까 이 무기 기본 회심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잖아요. 너무 구대이가 아닌가. 예, 너무 포기해야 될 게 맞는데 이제 공격력 수치는 이렇게 나오지만 이제 사실상 예리도가 파란색이기 때문에 저만큼 기대값이 안 나오거든요. 거기에 이제 속성도 이제 회심률이 받쳐줘야 이제 그 회심격 속성으로 인해서 이제 속성치 누적이 더 잘 되는 건데, 그것도 관리하기가 힘들고 상처 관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음, 안 좋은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얘는 나쁘지 않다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 왜냐면은 이제 관리하기도 힘들고, 이거를 만약에 <clears throat> 연성이 아니라 라 드드드 라로 쓰면은 더 좋긴 할 겁니다. 더 좋긴 할 텐데, 음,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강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게 쓴다고 해도 이 무기 자체가 받쳐줘야 되는 건데 그러지 못하니까. 예. 한 줄 평으로는 뭐, 음, 애매한 거보다 살짝 더 낫다? 평균 이하는 확실한 것 같고요. 근데 가이라 소드 평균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가이라 소드 중에서도 이제 구대, 구대기부터 이제 좋다 수준까지 있다고 하면은 얘는 그냥 평균 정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가이라 소드 만악이었고요. 다음 무기로 오도록 하겠습니다.